이천이십육 년 대비 구월 모평 십육 번 문항입니다. 자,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기역 티 일에 비해 은하의 크기가 커진다? 티 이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요. 우리 시간이 흐를수록 빅뱅 우주론에서 우주가 팽창하는 건 비어있는 공간이 팽창하는 거죠. 근데 은하는 서로의 중력에 의해서 묶여있는 별들의 집단입니다. 서로의 중력에 의해서 묶여있으면 거기 사이의 공간은 팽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은하의 크기는 커지지 않습니다. 우주의 크기만, 빈 공, 공간의 크기만 커지는 거였죠. 네, 기역은 틀렸네요. 니은, B에서 관측한 후퇴 속도는 D가 C의 두 배이다 라고 했습니다. 허블의 법칙은 후퇴 속도라고 하는 건 허블 상수 곱하기 은하까지의 거리였잖아요. 그래서 후퇴 속도는 거리에 비례해요. 그럼 B하고 C의 거리는 여기하고 여기네요. 이거 정육면체라고 했으니까 이 거리를 R이라고 하면 C하고 D 사이의 거리도 R입니다. 그러니까 D까지의 거리는 C까지의 거리의 두 배죠. 그럼 후퇴 속도도 두 배가 될 겁니다. 니은은 맞는 보기죠. 자, 디귿이 시간이 조금 걸렸죠. 자, 여기 우리 문제를 보면 십에 십오 승초, 뭐 십에 십구 승 킬로미터, 자, 계산하라고 준 숫자들이겠죠. 그럼 디귿을 한번 계산해 보러 가봅시다. 자, 문제가 뭐냐면 적색 편의량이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D에서 A를 관측할 때. 근데 우리 적색 편의량은 어디서 나왔죠? 후퇴 속도는 람다 제로분의 람다 마이너스 람다 제로 곱하기 빛의 속도 C라고 하는 식이 있었죠. 여기서 요 기준 파장분의 관측 파장 마이너스 기준 파장을 우리가 적색 편의량이라고 했었습니다. 이걸 물어보는 문제니까 빛의 속도는 줬고 후퇴 속도가 얼마인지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보면 티 일에서 티 이까지 가는데 A에서 D까지의 거리를 구해야 후퇴 속도를 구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속도라고 하는 건 우리 시간분의 거리, 거리 변화량이라고 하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티 일일 때 거리가 얼마인지를 봅시다. 자, 요 한 칸을 알 원이라고 하면 밑변의 길이는 이 알 원이 될 거고 세로 여기는 알 원이 될 겁니다. 정육면체니까. 그러면 A에서 D 사이의 거리는 루트 오 알 원이 되겠죠. 자, 근데 티 이 시기에는 똑같이 밑면의, 밑변의 길이가 이 알 투가 되고요. 여기 세로가 알 투가 되니까 직, 여기 직각사각형에서 빗변, 빗, 아, 빗변의 거리는 루트 오 알 투가 될 겁니다. 그럼 시간은 지금 얼마 걸렸다 그랬죠? 시간은 십에 십오 승초가 걸렸다고 했는데 거리는 루트 오 알 투에서 루트 오 알 원만큼 변했습니다. 그럼 얘는 십에 십오 승 초분의 루트 오 알 투 마이너스 알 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똑같이 십의 십오 승 초분의 루트 오, 알투가 얼마로 했죠? 알투가 일 점 공일 알원이라고 했어요. 여기다가 알원을 빼는 거니까 십의 십오 승분의 루트 오 곱하기 영 점 영일 알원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십의 십오 승분의 루트 오 곱하기 영 점 영일 곱하기 알원은 십의 십구 승 킬로미터라고 했습니다. 밑에는 시간 단위 초였고요. 자, 이제 계산해 볼 수 있죠. 자, 십의 십오 승, 십의 십구 승 빠지고 나면 위에 십의 사 승 남고요. 영 점 영일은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이렇게 곱해지고 나면 여기 제곱만 남네요. 얘는 백 루트 오 킬로미터 per sec. 아, 후퇴 속도는 백 루트 오 킬로미터 per sec구나 라고 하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걸 다시 우리 적색 편이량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백 루트 오 킬로미터 per sec는 내가 우리가 원하는 적색 편이량 람다 제로분의 델타 람다 곱하기 빛의 속도가 삼 곱하기 십의 오 승 킬로미터 per sec였죠. 단위 같으니까 사라졌고요. 그러면 람다 제로분의 델타 람다는 삼 곱하기 십의 오 승분의 백 루트 오가 되겠죠. 백, 백 위아래에서 이렇게 사라지면 삼 곱하기 십의 삼 승분의 루트 오라고 하는 값이 나옵니다. 삼천분의 루트 오죠. 네, 디귿도 맞는 보기네요. 답은 니은과 디귿 사 번입니다.